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 합독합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이미 아신 것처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두 주 동안 종교개혁지 방문이 있어서 두 주 동안 새벽 기도회는 제가 카톡으로 이렇게 말씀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달아서 설날이기 때문에 새벽 기도회는 이월 셋째 주 목요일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전에 한 왕이 평화를 가장 잘 표현한 그림에 큰 상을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화가들이 평화라는 주제로 그림을 출품했는데 최종적으로 결선에 두 작품이 올랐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아주 고요한 호수를 그린 것이었습니다. 바람 한 점 없고 구름도 없고 거울처럼 맑은 수면에 파란 하늘이 비치는 완벽한 정적의 모습이었고 이 그림은 누가 봐도 평화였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그림은 정반대였습니다. 자, 깎아지른 절벽 위로 세찬 폭포수가 굉음을 메어 쏟아지고 하늘에는 먹구름과 번개가 치는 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고 어이, 이게 무슨 평화야 하면서 의아해했습니다. 자, 하지만 왕은 두 번째 그림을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그림을 잘 보시면 뭐가 보이시죠? 왼쪽.
자, 험한 폭포수 바로 옆에 바위 틈새에 자라난 작은 나무 가지 위에 둥지를 틀고 어미새의 품 안에서 고이 잠든 아기 새가 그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풍랑 속에서 제자들은 두려워 떨었지만 예수님은 그 와중에도 태평하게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자, 진정한 평안은 폭풍이 없는 곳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놀라운 평안의 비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억압받는 자를 자유하게 하시는 구원자이심을 가르쳐줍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는 참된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는 성도를 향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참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배에 오릅니다. 자, 그런데 바다 한가운데서 갑자기 커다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마치 종말론적이고 영적인 위기처럼 묘사됩니다. 제자들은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예수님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며 부르짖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은 폭풍이 몰아치는 상황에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 바람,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자 곧 풍랑이 그치고 잔잔해졌습니다. 자, 여기서 꾸짖으셨다는 귀신을 내쫓을 때도 사용된 단어로 예수님이 자연을 다스릴 뿐 아니라 악의 세력까지 제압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시면서 책망하십니다. 이유는 제자들조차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예상하지 못한 풍랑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삶이라는 배가 가라앉을 듯 흔들릴 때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외적 상황과 상관없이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모든 폭풍 속에서 예수님의 함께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모든 억압에서 자유하게 하신 구원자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예수님은 가다라 지방에서 무덤 사이에 거주하는 두 사람을 만나십니다. 자, 그들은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로 마을에서 격리된 채 무덤 속에서 살고 있던 자들입니다. 자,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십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부정한 자리, 절망의 자리로 가십니다. 귀신 들린 자들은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고 말합니다. 귀신 들린, 귀신들은 예수님의 권위 앞에 떨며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심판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하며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귀신들을 내쫓으셨고 두 사람은 귀신들의 속박에서 비로소 벗어나게 됩니다. 자, 이 사건은 단순한 치유가 아니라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보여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함께 전해드릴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지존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신 사건이 그 지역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충격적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께 그 지역을 떠나달라는 겁니다. 귀신에 사로잡혔던 자들이 자유를 얻었고 그 지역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는데 그들은 경제적 손실과 두려움으로 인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반응은 오늘날에도 반복됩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저런 이유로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을 다스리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순종으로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우리 삶을 좌지우지하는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에 억눌렸던 우리를 자유케 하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제자의 삶으로 초청하십니다. 그러므로 삶을 고단하게 하는 일들, 세상의 가치를 좁게 만드는 유혹들 속에서도 구원자이시며 주인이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폭풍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깨어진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거센 풍랑보다 주님이 더 크신 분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제자들처럼 작은 파도 앞에서도 두려워 떨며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처럼 눈앞의 손해 때문에 주님을 밀어낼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이제 간구하오니 우리 인생의 배에 주님을 온전히 모시게 하소서. 어떤 폭풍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세상의 물질보다 한 영혼을 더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세상이 거부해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